오늘은 척탕하의 사회정화라는 내용을 쓰겠습니다. 내용인즉슨 모든 더러워진 모든 것, 혼란스러운 모든 것을 씻어내고 깨끗이 씻어내고 사회를 정화시키자 하는 얘기입니다. 그 내용을 쓰겠습니다. 이 척당하에라는 용어는 구성국 예천명이라는 서책에서 나오는 내용으로 수나라 때 임금이 어진 정치를 해서 국가를 안정시키고 풍요롭게 했다는 그 내용이 그 비에 새겨져 있는 것을 지금까지 내려오는 글씨로 보여드린 것입니다. 자, 네, 지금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이게 씻을 당, 깨끗이 씻을 당자입니다. 더러워질 하자, 옥티 하자입니다. 이거는 옥에 티가 있다 해서 척탕하의 사회정화.
현텔 하자입니다. 이렇게 썼습니다. 자, 이와 같이 썼습니다. 어지러운 세상을 깨끗이 씻어내고 사회를 정화시키자. 지금 현재 우리나라가 굉장히 어려우니까 이게 맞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납니다. 오늘은 끝을 내겠습니다.